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을 하나 알아보는데 우리가 바 알죠? 술집도 있고 바 금한다는 거 다 아시죠? 근데 barring이 이렇게 분사 출신의 전치사로 쓰이게 되면 뭐뭐가 아니라면, 뭐뭐가 없다면 뭐 그런 뜻으로 쓰여요. 자, 글을 읽어보기라 two minutes left of 이렇게 나왔죠? 에, 커뮤니케이션 단절인 거죠. blackout이니까. 커뮤니케이션 blackout이 남은지. 요게 요렇게 꾸미고 요것도 요것도 꾸민 거예요. 남은 시간 어, 이 분 이렇게 된 거죠. fifteen minutes till touchdown. 착륙까지는 십오 분. Randy Carpenter was feeling the first 처음으로 flush 벌게 홍조 되는 거고 뭐 후, 에, 아무튼 뭐 flush 하는 거죠. 낙관의 홍조가 첫 홍조, 첫 낙관을 느끼게 되었다. 얼굴이 벌게진 거죠. 음, 낙관적으로. He knew they could bring. 그는 알았다. 그들이 디스커버리호를 안전하게 착륙시킬 수 있을 것으로. Catastrophic computer failure. 아, 컴퓨터 사고라는 대재난만 없으면 without도 될 수 있겠지만 이제 밑에 풀이를 봐야 되겠죠. They could pry that bird. 이 새를, 비행기를 말하는 거예요. Put 땅에서부터 옮길 수도 있다. The key was Hewitt. 관건은 휴잇이다. 아, she had to stay, 어, she had to stay conscious. 의식을 유지하고 있어야만 한다. 이게 중요한 거니까 관건이다 그런 거죠. 의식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Had to be able to flip, 아, two switch at the right. 적합한 시기에 두 개의 스위치를 탁 켜야, 아, 탁 켜야 돼. 아, 켤 수 있어야만 돼. Minimal task, 사소한 일이지만 에, crucial, 중요하지. At their last radio, 마지막 라디오 무선 접촉이 있었을 때 ten minutes 십 분 전에 Hewitt had sounded alert, 경계하고 있어. 온전한 온전하게 경계하고 있었지만 아팠어. She was a good pilot, 훌륭한 파일럿이지. A woman with a steel, 강철과 같은 척추를 지닌 여자지. Tempered by the refiners of refiners fires of the U S Army Navy. 미 해군이라는 제련소의 그 불길에 의해서 단련이 된 강철로 된 back 에, 척추를 가진 여자지. All she had to do, 할 수 그 여자가 해야만 하는 것은 여기 to 생략된 거죠. Stay conscious. 에, 의식을 유지하는 것뿐이다. 이게 all이 나왔을 때 뭐 여기 to 생략되는 것은 뭐 너무나 자주 얘기해서 뭐 이제 얘기하기도 좀 지루하네요. 제 거를 좀 많이 글을 읽었으면 뭐 이런 거 설명한다고 좀 불편 갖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혹시 뭐 나중에 배운 분들을 위해서 예, 궁금하신 분들은 유사 강조구문을 찾아보세요. 빈칸에 bar의 형태를 바꿔서 넣으라 그랬으니까 without 그런 거 못 쓰고 barring이 되겠죠. 대문자로 썼고요. Barring은 제외하고는 뭐뭇이 없다면, unless나 마찬가지예요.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아니라면, 일어난 일이 발생되거나 존재하지 않는다면. Barring unforeseen events, 뜻밖의 예측 못했던 사고만 아니면 they will be here tomorrow. 내일 이리 올 거야. Barring my further, 음, 이게 분사 출신이지만 전치사처럼 보면 되는 거예요. 더 추가적인 지연만 없으면 we should be able to start tomorrow. 내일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거죠. 예, barring bars, 이거는 이제 동명사죠. Barring bars 전체가 주어죠. 동사면서 전체적으로 동사면서 전체적으로 또 명사죠. 술집을 바를 금하는 것은 does little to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하는데 거의 에, 해결하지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되겠죠. 요건 이제 동명사로 쓰인 것이니까 지금 배우는 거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